명절만 되면 김해 곳곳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현수막입니다. 특히 올해 추석은 김해신공항 반대 목소리의 열기가 더욱 뜨겁습니다. 김해신공항 진행 여부의 핵심이 되는 총리실 검증이 불공정하다는 논란 때문입니다.
희망이 있는 이야기가 있을 수 있다고 기대를 했었는데 지금 현상으로서는 이렇게 된 게 참 많이 아쉽고 안타깝습니다. 희망도 기대도 못하는 것이 지금 현 상황입니다.
총리실 검증의 화두는 김해신공항의 안전성. 공항 안전 문제를 두고 의견 충돌이 계속되자 안전분과 검증위원들이 전체 회의에 불참하는 등 단체 보이콧을 했습니다.
지상에 있는 어, 항행 안전시설을 통해서 그걸.
일각에서는 안전검증위원들이 회유와 압박을 받아왔고 이들과 합의 없이 최종 수정보고서에 조건부 표결까지 이어졌다는 의혹도 나왔습니다. 정치권에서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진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의 발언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해신공항 검증은 총리실에서 하지만 검증 보고서를 바탕으로 한 최종 결정권은 정부에 있다고 말한 겁니다. 결국 문재인 대통령이 책임져야 한다는 지역민들의 주장과 일맥상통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책임 회피에 그치는 발언이라는 비판도 나옵니다. 이런 상황에 총리실 검증위는 최종 보고서 발표 기자회견에 앞서 이번 주 중 부울경 국회의원을 대상으로 검증 자료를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종 의견서를 있는 그대로 투명하게 공개한다면 그거 듣고 나서 뭐 저희도 입장을 낼 게 있을지 모르겠고 그 소모적인 경쟁이 아니라 속 시원하게 매듭 지어졌으면 참.
총리실은 늦어도 다음 주 중에 최종 보고서를 발표할 계획입니다. 결정은 정부가 한다고 해도 총리실 검증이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만큼 동남권 관문공항에 대한 주민들의 관심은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보영입니다.